자, 보기. 자, 우리 고은이는 어, 보기가 없으니까, 음, 보기가 없으니까, 자, 설명에 집중. 자, 우리 삼 번의 보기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우리 민족 공동체가 겪은 근현대사의 크고 작은 고통은 여러 시인의 현실 인식이 반영된 밑줄. 자, 여러 시인의 현실 인식이 반영되었다라고 하는 소리는, 자, 이 시를 읽는 관점이, 자, 반영론이 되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외재적 감상 방식 중에 시대 현실을 작품 해석의 근거로 잡는, 자, 이 방향성이 나왔어요. 자, 또 가는 일제강점기에 창작된 시로 봄날 우리 국토의 아름다움을 경탄하면서도 국권 상실로 인해 상징적 의미로서의 봄이 올 것이라고는 확신하기 어려웠던 당대 현실에 대한 시인의 인식이래. 자, 간단하게 한번 요약을 해보면, 자, 가 작품 같은 경우는, 자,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한대. 자, 근데 국권 상실의 상황에서 봄, 그러면은 비유하자면 광복일 거야. 자, 이런 광복이 올 거라고는 확신하기 어려웠다 라고 하니까, 자, 일제강점기의 희망보다는, 자, 절망적인 현실 인식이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 다음 나는요, 자, 육이오 전쟁 직후, 자, 여기 보이네. 자, 일제가 아니라, 자, 육이오 전쟁 후를 배경으로 다루고요. 자, 우리 국토를 불에 타버린 땅, 즉 초토로 인식하면서도 곳곳에 잠재된 생명력에 대한 감지를 바탕으로 현실 극복 의지와 희망을 드러낸대. 자, 그러면은 이 육이오 전쟁 이후에, 자, 희망이나, 자, 의지를 드러낸다라고 하니까, 자, 이 두 부분의 차이는 뭐예요? 자, 이 시인 내지 화자의, 자, 현실 인식 태도가 서로 대조된다라고 하는 걸, 자, 미리 잡고 가자고. 자, 그러면 이 작품 두 개를 읽는 이제 특징은 반영론의 관점을, 자, 삽입을 꼭 하시고, 자, 일제를 부정적으로 볼 거냐, 자, 부정적인 현실 인식으로만 시를 마무리를 할 거냐, 자, 이 육이오 전쟁 후라고 하는 절망적인 상황을, 자, 희망과 의지로 전환을 해볼 거냐, 자, 요런 둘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뭐 내신 대비 때나 외부 지문으로도 한번 다뤘던 지문들인데, 자, 가시가 조금 길기는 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자, 이걸로 시작을 해봅시다. 자, 빼앗긴 들에도, 자, 봄은 오는가. 자, 시가 꽤 깁니다. 한 십 연쯤 될 거예요. 자, 일 년 보세요. 자, 지금은 남의 땅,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자, 이걸 절대주의적으로 해석을 당장 안 하셔도 돼요. 자, 이 시의 해석 방향이 반영론이기 때문에, 자, 그럼 지금이라고 하는 시점을 보자고. 자, 지금의 동그라미. 자, 현재라고 하는, 자, 시간적인 배경을 드러내는데, 자, 지금 현재 우리의 상황이 어떻대? 자, 지금은 남의 땅, 빼앗긴 들. 그럼 남의 땅이나 빼앗긴 들이나 똑같은 말이죠. 자, 거기에도 봄은 오냐? 라고 한번 물어봅니다. 자, 그럼 여기, 어, 남의 땅과 빼앗긴 들에 한번 세모를 쳐볼까요?
자, 요걸 시대 현실을 반영한 반영론적 관점으로 바로 읽으시면은, 자, 일제에 의해, 자, 국권, 자, 피탈을 당한 현실이, 자, 바로 시어로서 드러나고요. 자, 그 이후에, 자, 이런 현실에서 봄이 오냐? 라고 하는 말은, 자, 우리 앞에서 읽은 절망적 현실 인식을 봤을 때, 자, 일종의 이걸 뭐 의문이라고 하고, 뭐, 이걸 해석하는 방향에 따라 설이라고 보기도 하지만, 자, 봄은 오는가라고 하는 물음 속에는 봄은 아직 오지 않았다 라고 하는 인식이 보여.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봄은 오는가라고 하는 구절에는 절망적 현실 인식이 그대로 연결이 돼 있어요. 자, 보기에서 읽은 방향성은 그대로 유지가 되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이걸 읽었을 때, 음, 대부분의 이제 일제강점기 배경으로 하는 시가, 자, 이렇게 현실 인식은 절망적이지만 희망이나 의지를 가지는 태도로 전환이 많이 일어나죠. 근데 우리가 보기를 먼저 읽었다면 그렇진 않겠구나 라고 생각한다고. 자, 그 다음 이 연 보세요. 나는 온몸에 햇살을 받고 푸른 하늘 푸른 들이 맞붙은 곳으로 가르마 같은 논길을 따라 꿈속을 가듯 걸어만 간다. 자, 여기 나라고 하는 화자가 나옵니다. 자, 동그라미. 자, 화자가 지금 가르마 같은, 이렇게 가르마 같이 이제 갈라진 길이겠죠. 자, 좌도 논, 자, 우도 논, 자, 요런 논 사이에 가르마 같이 쫙 펼쳐진, 자, 요 길을, 자, 내가 꿈속을 가듯 걸어만 간다라고 하니까, 자, 그 위에 뭐 화자의 상태를 보면 온몸에 햇살을 받고, 자, 다음 푸른 하늘과 푸른 들이 맞붙은 곳이래. 자, 쭉 지평선이 있는 곳으로 걸어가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자, 요거는 이제 하늘에서 바라본 모습이라면, 자, 내가 화자의 눈에서 앞을 쭉 바라보면은, 자, 여기 지평선을 기준으로, 자, 여기가 이제 지금 요 사이가 지금 길일 거고, 자, 논, 논, 하늘이겠죠. 맞아? 그러면은 푸른 하늘, 푸른 들이 맞붙은 곳은, 자, 요 지평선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화자의 시선인 것 같아요. 자, 그 곳으로. 그러면, 자, 나는 지금 당연히 땅에 붙어 있을 거니까 하늘로 향한다라고 볼 수 있겠지. 자, 그리고 나는 햇볕을 받고 있대. 너 이런 분위기를 보면은, 자, 여기 하늘이라고 하는 시어랑 햇살이죠? 자, 햇살이라고 하는 시어에, 자, 둘 다 동그라미 한번 쳐보시면, 자, 되게 밝은 느낌이 들어요. 그 대부분의 시는 위쪽 하늘을 지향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시련이나 고난을 넘어서, 자, 뭔가 지향점이나 희망 이런 것들을 말하지. 자, 이 시에서도 절망으로 마무리는 하겠지만 희망을 아예 말하지 않냐? 그건 또 아니거든. 자, 이 하늘과 햇살은, 자, 희망적 이미지로 잡아주셔도 돼요. 그러면은 이연의 화자는 이 희망으로 걸어가려는 모습이 있단 말이야. 자, 그리고 이제 그 논길을 꿈속 가득, 자, 걸어갑니다. 실제로 가요.
자, 다음 삼 년. 자, 근데 하늘아 들아. 자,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 들판과 하늘은 입술을 다물었대. 자, 그리고 내 맘에는 나 혼자 온 것 같진 않대. 어, 내가 옆에 누군가 끼고 같이 가고 있는 듯한 느낌은 드는데, 자, 이 상황에 네가 끌었냐? 아니면 누가 불렀냐? 자, 근데 입술을 다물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답을 계속 내려주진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화자는 현재 답답함을 느껴. 자, 그러면 여기, 자, 답답어라 라고 하는, 자, 요 표현에 동그라미 치고, 자, 화자의 현재, 자, 정서 상태가 되겠죠. 자, 뭐 때문에? 입술을 다문 하늘과 들 때문에. 자, 그럼 이 입술을 다물었다는 걸 현재 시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일제강점기로 인해 어, 자유로이 자기 의견을 피력하지 못하는, 자, 그 사람들이나 아니면 내 상황을 뜻할 수도 있겠지. 자, 그러면은 이 답답함이라고 하는 정서의 일종, 자, 원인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자, 억압이겠죠. 자, 일제강점하 나한테 주어지던 이 억압 때문에 지금 현재 답답하대. 자, 그 다음 사연. 자, 바람은 내 귀에 속삭입니다. 아까 우리 하늘과 들이 입술을 다물었다라고 한다는 거는 입술을 가진 대상처럼 의인화가 돼 있기도 한데 바람도 마찬가지죠. 자, 내 귀에 속삭이면서 한 자국도 섰지 마라. 한 발자국도 섰지 마라. 이 무슨 말이야? 계속 나아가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서 옷자락을 흔들고, 자, 종다리라는 새는 울타리 너머 아씨같이, 아씨가 아니라 종다리를 말합니다. 자, 이 종다리는 구름 뒤에서 반갑다라고 웃는데, 자, 구름 뒤니까 상대적으로 나보다 훨씬 더 멀리 있는 곳. 자, 이 멀리 있는 곳은 하늘과 들이 맞붙은, 자, 내 지향점이죠. 자, 이 지향점에서 반갑다 웃고 있으니까, 자, 여기 나오는 종다리 역시도 하늘이나 햇살처럼 희망적인 이미지가 된다고. 자, 같은 그룹으로, 자, 묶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느낌이야? 자, 지금 계속 화자는 희망을 위해서 걸어간 듯한 느낌이 들어요. 자, 근데 중심점 복이 있기 때문에 언젠간 절망으로 전환될 거라는 걸, 자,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고맙게 잘 자란 보리바사. 자, 이 보리가 보통 이제 봄에 수확을 해요. 봄에 수확을 하기 때문에 시의 전반적인 배경은 어, 봄으로도 보이고, 자, 보리바사 부릅니다. 자, 간밤 자정이 넘어 내리던 고운 비로 너는 삼단 같은 까만 머리를 감았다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은 실제 삼단 같은 머리는 보리밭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보리밭이 비를 맞은 걸 머리에 젖은, 이제 물에 젖은 머리로 표현한 거지. 자, 감았구나. 내 머리조차 가뿐하다. 그럼 봐봐. 머리를 감으면 시원하잖아, 그지? 자, 그 시원하고 가뿐한 느낌이 어, 보리밭에 비가 내릴 때 나한테 들어가는 느낌과 비슷하다라고 하는 거지. 자, 그러면은 가뿐하다에 다시 동그라미. 자, 내가 답답함을 느끼기는 하지만 자, 가뿐함이라고 하는 정서를 느끼기도 합니다. 자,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데, 자, 그러면 여기서 가뿐함을 느끼는 이유는 뭐예요? 종다리를, 종다리가 우는 걸 보면서, 자, 그래도, 자, 그 뒤에 미래의 희망을 잠깐이나마 봤기 때문에, 음? 그래서 내 마음은 답답하지만은 않고 가뿐하기도 하답니다. 자, 그 다음 아래. 자, 혼자라도 가쁘게 나가자. 자, 이 가쁘다라고 하는 말은 기쁘게입니다. 자, 지금 현재 가뿐해진 정서가 이어져요. 자, 가쁘게 나가자. 마른 논을 안고 도는 착한 또랑이 젖먹이를 달래는 노래를 하고 제 혼자 어깨춤만 추고 가네 라고 하는 표현이야. 자, 그러면은 젖먹이 달래는 노래는, 자, 젖먹이가 젖을 달라고 슬프게 되게 울 거 아니에요, 그치? 자, 이 우는 게 아이를 뜻하는 게 아니고, 자, 이렇게 이 시대 현실에서 울음을 내비칠 수 있는 우리들, 응? 자, 우리 민족들을 달래는 노래를 누가 해요? 또랑이. 자, 이 또랑이 뭐야? 쫄쫄쫄 흘러가는 이 물소리, 이 물소리를 들으니까 우리 민족을 마치 위로해주는 것 같다. 자, 그럼 여기 젖먹이 달래는 노래를 한다라고 하는 말은, 자, 여기 나오는 착한 도랑이, 자, 나에게는, 자, 또는 우리 민족에게는, 자, 위로가 되어줄 수 있는 대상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위로의 어깨춤을 추고 간다라고 하는, 자, 흥겨움까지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아직까지는 분위기가 되게 밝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자, 다음 연 가면은, 자, 나비제비야 깝치지 마라. 자, 맨드라미 들마꽃에도 인사를 해야지. 아주까리 기름을 바른 이가 지심매던 그 들이라 다 보고 싶다. 어, 자, 제대로 된 소망이 나온 것 같은데, 자, 아주까리 기름은 머리 기름 같은 거예요. 자, 이런 단정하게, 자, 단정하게 기름을 바른 이가 지심을 매던. 자, 이 지심이라고 하는 게, 어, 김 맨다랑 똑같은 소리입니다. 자, 우리 김을 맨다라고 하는 거 고전 다른 작품에서도 한번 봤지. 자, 논밭에 잡초를 뽑는 일. 자, 노동하는 모습이죠. 그러면은 이 마른이는, 바른이는 농사를 하는 농민들의 모습을 형상한 것 같아. 자, 그래서 바른이가 지심 매던 그 들. 자, 그 농사를 하던 들. 자, 요거는 어떤 들이야? 앞에 우리 이연에 푸른 하늘 푸른 들 할 때 그 들과 동일한 들판입니다. 자, 이 들판은 푸른색이라고 하는 밝은 이미지가 있으니까, 자, 이게 추가도 해줘야겠네. 자, 하늘, 햇살, 자, 들도 마찬가지. 자, 희망과 밝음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대상들인데, 자, 그 들이라 다 보고 싶다라고 하는 말은, 자, 이 시의 화자는 희망을 소망해. 자, 화자의 지향점도 확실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자, 내 손에 호미를 쥐어달래. 자, 호미로 뭐해? 농사를 하겠죠? 자, 농사일을 권장하는 노래는 아니기는 한데, 자, 이렇게 호미를 쥐어다오. 살찐 젖가슴과 같은 부드러운 이 흙을 발목이 쉬도록 밟아도 보고 좋은 땀조차 흘리고 싶다. 자, 호미랑 흙, 자, 그리고 이 흙을 밟아보고 경작도 하고 싶다라고 하는 친구는, 자, 이 흙에 대한 자, 일종의 화자의 애정인데, 자, 단순히 그냥 흙이 좋아요가 아니겠죠. 흙이 좋아요가 아니라, 자, 이 흙을 포함하고 있는 땅. 자, 이걸 반영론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자, 우리 조국에 대한 애정을 이런 표현들을 통해 드러낸다고요. 자, 그러면서 발목이 시도록 밟아보고, 자, 그 흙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자, 땀조차 흘리고 싶대. 자, 그리고 강가에 나온 아이와 같이 짬도 모르고 끝도 없이 닿는 내 호나. 자, 우리 이제 아이들 보면 여기로 가야겠다라고 해서 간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되게 자기 흥이 주체가 안 돼가지고 이제 막 뛰어다니죠. 목표 없이. 자, 그런 것처럼, 자, 끝도 없이 내닫는 호나. 자, 무엇을 찾느냐, 어디로 가느냐, 우습다. 답을 하려무나라고 합니다. 자, 뭔가를 찾기는 하는데 끝도 없이 내닫는 아이처럼 나는 방향성을 명확하게 잡지 못했대. 자, 우리 김소월의 길이라고 하는 시에서도 봤죠. 자, 앞뒤 좌우, 자, 내가 갈 길은 잃어버린 상황. 자, 비슷합니다. 시대적 현실도 비슷하기 때문에 무엇을 찾느냐, 어디로 가느냐, 우습다, 답을 하려무나, 여기 밑줄. 자, 그래서 이 시의 화자는 어, 지금 현재는 자, 아이 마냥 자, 어떤 방향성을 확실하게 잡지는 못한 상황으로 보여요. 자, 그런 상황에서 나는, 자, 다음 연입니다. 자, 온몸에 풋내를 띠고, 자, 푸른 웃음, 푸른 서름이 어우러진 사이로. 자, 아까 우리 푸른 하늘과 푸른들이 맞닿은 곳은, 자, 이 논길의 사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푸른 웃음, 푸른 서름이 어우러진 사이도, 자, 비슷한 이미지로 볼 건데, 자, 여기는 우리가 이제 읽을 수 있는 표현상의 특징이 좀 많죠. 자, 봐봐. 자, 푸른 웃음이래. 자, 희망과 소망이니까 웃음이라고 하는 이미지랑 연결되는 건 괜찮죠. 근데 웃음소리는 푸를 수가 없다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사용된 건 일종의 어, 이제 청각의 시각화라고 하는 공감각적 심상도 여기서 볼 수 있을 거고. 자, 그럼 푸른이라고 하는 이미지는 웃음과 동일하게 자, 긍정성을 가져요. 자, 근데 그 뒤에 볼래? 자, 그 뒤에는 자, 푸른 서름이라고 얘기를 해. 자, 서름은 우리가 일제강점기 때문에 느끼는 자, 부정적 감정인데 푸른이라고 하는 요 표현은 긍정성을 가지잖아. 자, 그렇기 때문에 요 둘은 서로 연결되기 애매모호하고 모순된 표현이기도 해. 자, 그러면 요 친구는 우리가 자, 역설적인 표현으로 잡아주면 되겠지. 그러면은 자, 여기서 공감각과 역설이라고 하는 표현상의 특징을 활용한 이유는 자, 지금 현재 내가 느끼는 절망감과 그럼에도 느끼는 자, 미래에 대한 희망을 동시에 드러내고 싶다는 이런 양면적인 감정을 자, 다양한 표현상의 특징을 통해 강조합니다. 자, 그리고 어우러진 사이로 다리를 절며 하루를 걷는다. 자, 여기 다리를 절며라고 하는 말. 여전히 걷기는 한데, 자, 다리를 자, 전다라고 하는 표현은 어딘가 불편하다는 거지. 근데 어, 우리가 앞에서 어, 이 시의 앞에서 계속 제시됐을 때는 화자가 몸이 불편하다거나 하는 느낌은 들지 않죠. 자, 그러면은 지금 막바로 음, 갑자기 얘가 몸이 불구였다고 이렇게 받아들이지 말고 지금 내 정서의 상황을 봐봐. 푸른 웃음, 울음. 언제 울어야 되고 언제 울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자, 그걸 다리를 전다라고 하는 물리적인 현상으로 자, 정서의 불균형 상태를 드러낸 거지. 자, 기쁘면 기쁘다. 응? 이제 슬프면 슬프다. 이거 하나만 느끼면 되는데 복합적이고 양면적인 감정을 드러내려다 보니까 불균형한 거예요. 그걸 다리를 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하루를 걸어요. 자, 아마도 봄 신령이 집혔나. 자, 집혔나라고 하는 표현은 신령이 나한테 들어왔나 보다. 자, 이런 겁니다. 자, 우리도 울다 웃으면 좀 미친놈 같잖아, 그지? 자, 무당이 신들린 것처럼 봄 신령이 나한테 들었나 보다. 이렇게 느끼는데, 자, 마지막에 자, 그러나 세모 치세요. 자, 전환 표지가 있죠? 자, 그러나라고 하는 전환 표지 뒤를 보시면 자, 앞에서 언급됐던 내용이랑 비슷한 게 있어요. 지금은 들을 빼앗겨 아까는 봄은 오는가라고 의문을 했는데 지금은 어때? 봄조차 빼앗기겠네 라고 얘기를 한다고. 자, 그럼 요 표는 일단 일 연과 마지막 연에 일종 수미상관이라고도 볼 수 있고, 자, 이 수미상관의 내용을 통해 지금 현재로 다시 돌아왔죠. 자, 지금 현재로 다시 돌아왔을 때, 자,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일제에 의한 국권 피탈로 봄은 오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는 이 절망적인 상황이 다시 인식이 돼요. 자, 그래서 절망적 상황의 재인식. 자, 요걸로 마무리를 해. 자, 그러면은 이 시의 구조가 어때? 절망에서 희망으로 한번 갔다가, 자, 마지막에 절망으로 다시 시상을 턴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보기에서 읽었던 것처럼 일제강점하 상황을 절망적으로 인식하는 화자의 태도가 드러난 시다. 자, 요렇게 읽어주시면 되는 작품이다. 요렇게 첫 번째 작품을 끝을 내고요. 자, 다음 두 번째, 자, 구상의 초토의 시 한번 봅시다. 이 작품의 이제 해설 방향은 육이오 전쟁 직후를 다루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과 의지를 다지는 시래. 자, 요런 태도의 어, 이제 차이가 요 두 작품에 있다는 걸 먼저 인지를 해 주시고요. 자, 나 작품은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자, 이번에 초토의 시. 자, 일이라고 하는데, 자, 아까 우리 읽었다시피 보기에서 초토라고 하는 말은 우리 국토를 불에 타버린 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자, 불에 타버린 땅이라고 하는 친구도 자, 국권 피탈의 현실을 드러내는 표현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죠? 자, 그러면 바로 자, 일 년부터 보면 판잣집 유리딱지에 아이들 얼굴이 불타는 해바라기 마냥 걸려있다. 자, 판잣집. 아, 으리으리한 기와집도 아니고 이제 신식 건물도 아니고, 자, 판잣집이라고 하는 것도 자, 이유가 있죠. 딱 이미지가 다 쓰러져가는 그런 이제 집이 보여. 자, 요걸 작게 본다면 가난함일 거고, 자, 크게 본다면 시대상의 특징을 생각해 봤을 때, 자, 육이오 전쟁 이후에 자, 모두가 가난했던 시절을 의미한다라고 보면 돼요. 자, 그래서 이 판잣집이 의미하는 바는 자, 가난이라고 잡으셔도 좋습니다. 자, 그 유리딱지에 아이들 얼굴이 보여요. 자, 그러면은 일단 우리 눈에 보이는 시적 대상 중 하나는 자, 아이들 얼굴이래. 자, 그 얼굴이 어떤데? 자, 불타는 해바라기 마냥 걸려있대요. 자, 아이들이 그 판잣집의 유리딱지, 음? 요런 이제 집에, 음? 자, 유리, 유리 있으면 여기 이제 얼굴을 안에서 봤는지 밖에서 봤는지 모르겠지만은 얼굴이 이렇게 탁 하고 대고 있으면은 어, 애들 얼굴이 이렇게 동그랗게 음? 붙어서 보이겠죠. 자, 그런 걸 우리는 불타는 해바라기라고 지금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연을 가면 내려쪼이던 햇빛이, 햇발이 눈부셔 돌아섭니다. 자, 근데 그 뒤에 나도 돌아선다 라고 하는 표현이 있으니까, 자, 내려쪼이던 햇발이 눈부셔서 돌아선 대상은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근데 나도 돌아선대. 그러면 아이들과 자, 나라고 하는 화자 표시, 음. 자, 이 둘은 모두 자, 햇발에 자, 눈부심을 피하는 대상처럼 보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 자, 울상이 된 그림자 나의 뒤를 따른다. 자, 나의 뒤를 따르니까 이 그림자는 나겠죠. 자, 나와 동일시되는 이 그림자가 지금 울상이 되었대. 자, 그러면은 지금 내 화자라고 하는, 어, 요 나라고 하는 화자는 자, 무언가인지 모르겠지만 자, 슬픔이라고 하는 정서를 느끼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돌아서면서 자, 울고 있다고. 자, 울상이 된 그림자 나의 뒤를 따른다. 그러면은 요걸 이제 시대 현실로 생각을 해봤을 때, 자, 이 슬픔의 원인은 뭐겠냐? 일제강점 아니죠. 자, 육이오 전쟁 후라고 하는 자, 이 삶의 힘겨움이 화자에게 이제 슬픔을 자아내는 도구가 된다. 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어느 접어든 골목에서 걸음을 멈춥니다. 어? 그럼 공간이 바뀌어. 처음에 판잣집이었는데, 자, 이 판잣집에서 이동을 해서 골목까지 이동을 합니다. 자, 골목의 네모. 자, 이 시의 주된 공간적인 배경인데, 자, 이 골목에서 뭘 발견을 해요. 자, 잿더미가 소복한 울타리에 자, 개나리가 망울졌다. 자, 잿더미 갑자기 왜 나오고 있어요? 초토의 시가 뭐야? 불에 탄 땅이란 말이야. 자, 불에 탄 땅에는 잿더미가 소복하게 쌓이겠죠? 자, 근데 그 사이에 개나리가 망울지는 걸 봐. 자, 중요시합니다. 자, 여기 잿더미.
자, 잿더미가 가진 기본적인 의미는 소멸이야. 자, 무언가를 다 태우고 남은 찌꺼기란 말이야. 자, 소멸. 자, 또는 때로는 이제 뭐 죽음이라는 이미지. 자, 요런 걸 드러낸다면, 자, 이 잿더미, 이 잿더미의 속에서, 자, 뭘 봐요? 자, 노란 개나리의, 자, 꽃망울을 발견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자, 꽃, 개나리죠? 자, 개나리의 동그라미. 자, 개나리라고 하는 대상은, 자, 이런 소멸과 죽음 속에서도 피어나는, 자, 반대 의미겠죠. 생명. 자, 생명이면서, 자, 무언가가 새로 생성되는 이미지가 읽혀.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이 잿더미와 개나리라고 하는 대상을 서로, 자, 대조되는 대상으로 잡아주시면, 자, 이 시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겠죠. 자, 육이오 전쟁 이후의 희망이나 의지를 보는 거니까, 자, 이 잿더미를 육이오 전쟁 후에 소멸되고 죽음의 이미지로 본다면, 자, 그 속에서도 피어나는 개나리는 생명, 생성을 의미하면서, 자, 희망을 의지하는 시어가 되겠죠. 자, 강조점은 개나리에 있다 라고 보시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자, 그것만 있냐? 그건 또 아니고요. 자, 저기 언덕을 내려달리는 소녀의 미소엔 앞니가 빠져 죄 하나도 없다. 자, 소녀인데 이제 유치가 빠지는 나이가 정도 되나봐. 한 초등학생쯤 된다고 보면, 그 앞니 빠진 애기들 웃을 때 어때? 되게 바보같이 에이 하잖아, 그치? 어? 이제 뭔가 때 묻은 웃음이라기보다는 되게 순수한 웃음이 느껴져요. 자, 그러면은 이 사람은 개나리를 통해서도, 자, 그리고 플러스 소녀를 통해서도 살아있다. 자, 또는 순수하다. 자, 요런 것들을 느껴봅니다. 자, 느끼면서, 자, 그 소녀는 죄가 하나도 없대. 자, 마지막. 나는 술 취한 듯 흥그러워진다. 자, 술을 실제로 취한 건 아니지만 흥이 난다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나가, 자, 아까는 우리 슬픔에 빠져있는 사람이었는데, 자, 이번에는, 자, 흥겨움이 생긴다고 합니다. 자, 이 흥겨움이 생기는 주된 원인이 뭐 때문이야? 잿더미 속에서 피어난 개나리. 자, 그리고 언덕 비탈길을 내려달리는 소녀의 순수함을 봤기 때문에. 자, 그러면, 자, 이 흥겨움을 느끼고, 자, 마지막에 그림자. 아까 우리 내 뒤를 따르던 그림자는 화자랑 동일시되는 편이죠. 자, 나는 웃으며 앞장을 선다는 겁니다. 아까는 울상이 됐었지. 아까 그 처음에 이제 판잣집에서 돌아설 때, 눈부셔서 피할 때, 자, 슬펐는데, 자, 이번에는, 자, 웃으며 라고 하는 태도로 변화가 됐다는 거는 결국 육이오 전쟁 이후에서 무언가 실낱 같은 희망과 그걸 발견하고 앞으로 그렇게 살아야겠다는 화자의 의지를 보인다. 자, 이게 이번 수능특강 현대시 일에서 자, 초토의 시 일을 우리가 읽어줘야 되는 배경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 두 작품들 중에 자, 아까 우리가 읽은 요 해석의 방향성이랑 가장 이제 맞닿는 중요한 시 구절을 자, 좀 강조를 해볼까? 자, 어디겠어? 가장 마지막 줄들입니다.
자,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는 가장 마지막에네 그러나 지금은 들을 빼앗겨 봄조차 빼앗기겠네. 자, 요 구절이 우리 방향성의 핵심이고요. 자, 나는 가장 마지막 연 전체. 나는 술 취한 듯 흥그러워진다. 그림자 웃으며 앞장을 선다라고 하는 자, 화자의 태도 변화가 두드러지는 부분. 자, 요 두 부분을 조금 더 체크를 해주시면 자, 되겠습니다. 자, 그 제가 이제 수업할 때 항상 얘기해드리죠. 이 문제는 어, 제가 이제 보기를 가지고 활용을 해서 이 작품을 해석하는 방향성만 제가 잡아드리고 문제는 스스로 해야 돼. 음, 해야 됩니다. 하고 채점하고 오답 정리도 해두고 그러다가 모르는 거 생기면 당연히 언제든지 피드백 하시고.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요 진도 부분은 현대시 일만 진행을 하고 자, 덮어주시고.